소액결제 현금화를 위해 여러 방법으로 업체를 알아보고 비교해 보실 텐데요. 여러 업체들 중 신분증을 요구하거나 비싼 수수료를 강요하거나 입금을 안 해주는 정식으로 허가받지 않은 불법 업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주의하여 진행하셔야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쿠팡, 배민, 쇼핑몰 등에서 결제할 수 있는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해 되파는 방식으로 현금을 마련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학생, 주부들도 무직자, 저신용자님들과 같이 소득이 없고 신용등급이 낮은 분들도 빠르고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상품권을 구매해 되파는 방식인데 이 과정은 혼자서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안전한 업체를 통해 진행하셔야 합니다. 탐탐티켓에서는 준비할 서류 없이 상품권 구매부터 판매, 입금까지 5분 안에 진행해드리고 있는 합법적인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남겨놓을 테니 고객센터로 문의하셔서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위해 여러 방법으로 업체를 알아보고 비교해 보실 텐데요. 여러 업체들 중 신분증을 요구하거나 비싼 수수료를 강요하거나 입금을 안 해주는 정식으로 허가받지 않은 불법 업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주의하여 진행하셔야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쿠팡, 배민, 쇼핑몰 등에서 결제할 수 있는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해 되파는 방식으로 현금을 마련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학생, 주부들도 무직자, 저신용자님들과 같이 소득이 없고 신용등급이 낮은 분들도 빠르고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상품권을 구매해 되파는 방식인데 이 과정은 혼자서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안전한 업체를 통해 진행하셔야 합니다. 탐탐티켓에서는 준비할 서류 없이 상품권 구매부터 판매, 입금까지 5분 안에 진행해드리고 있는 합법적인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남겨놓을 테니 고객센터로 문의하셔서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